네, 안녕하세요. 어, 성균관대학교 제약산업학과장을 맡고 있는 이상원 교수입니다. 어, 오늘은 여러분께 제약, 성균관대 제약바이오산업 특성화대학원, 즉 학교에서는 이제 제약산업학과로 입학하게 되는데요. 이 학과에 대해 설명을 드리고 여러분들이 여기서 공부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성균관대 생각하시면은 여기 표지에 나온 그림처럼 굉장히 전통적인 어, 부분과 굉장히 현대와 첨단을 가는 부분들에 대해서 두 가지 이미지가 있다고 보실 겁니다. 어, 아직까지도 사실은 성균관대는 어, 공자님의 탄생일 날 학교가 전체 쉬는 정말 어, 굉장히 전통을 중시하는 어, 하나의 모습과 함께 굉장히 연구 역량과 산업화에 있어서 앞서 나가는 기업가적 대학으로서의 모습도 함께 보이고 있습니다. 어, 우리 제약산업학과가 설립된 배경은 이, 그 우리 어, 십이 대 주력산업 중에서 바이오헬스 산업이 굉장히 주, 어, 중요함에도 불구하고 어, 여전히 인력 부족률이 굉장히 높은 분야로 되어 있습니다. 바이오헬스 분야의 인력 수요는 이천십육 년부터 이천이십 년 한 삼만 명대로 증가하고 있는데 인력 공급은 아직도 이에 못 미치고 있는 것들이 지금의 현실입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뭐 여러 부분들에서 부족이 있지만 심각하게 생각되고 있는 부분들은 어, 허가나 급여 분야 또는 사업개발 분야 또는 해외 영업 분야 등등의 기술을 사업화하는 분야에 있어서 전문 인력들이 어, 매우 부족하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어, 제약산업학과는 이천십이 년 어, 국내 어, 제약산업 특성화 대학원으로서는 가장 먼저 설립이 돼서 지금까지 십여 년간 운영을 해왔습니다. 세 단계의 시간들이 있었는데요. 일 단계의 기반을 구축하고 이 단계에 저희가 실용학문으로서, 어, 어, 대학원으로 성장을 해서 마지막 지금 삼 단계로 가고 있습니다. 이런 결과 연간 신입생이 육십여 명에, 어, 육박을 하고 있고요. 누적 졸업생으로는 이천이십 년까지 이백오십구 명, 그리고 풀타임 취업률이 이천십칠 년, 이천이십 년 졸업생들의 경우에 구십칠 점 일 퍼센트, 그리고 어, 취업의 퀄리티에 있어서도 굉장히 우수한 취업의 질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실제로 그래프를 보시면은 연도별 입학 어, 수가 이천십이 년 삼십 명 정도에서 이천이십 년 육십오 명으로 매년 증가 추세로 많은 학생들이 성균관대 제약산업학과를 선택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졸업생들이 현재 이천이십 년까지 이백오십 명으로서 국내 최대 규모의 동문 네트워크를 가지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어떤 학생들이 들어오는가 보면은 학생 전공이 약학은 한 십일 퍼센트 정도, 생물화학이 삼십구 퍼센트, 생명공학이 십팔 퍼센트 정도, 어, 경제경영 분야도 사실 삼 퍼센트 정도 있고 기타 여러 인문사회 계열의 이십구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학생 소속은 어, 풀타임 학생은 이 중에서 저희가 어, 십육 퍼센트 정도 차지를 하고요. 국내 제약회사에 재직 중인 어, 학생들이 한 사십 퍼센트 정도, 국내 다국적 회사, 기타 씨알오 기업이든 어, 또는 벤처 캐피탈 같이 여러 제약 주변 산업, 제약 바이오 주변 산업에 있는 어, 여러 어, 어, 인재들이 어, 제약산업학과에 입학을 하고 있습니다. 취업 성과를 보면은 지난 이천십칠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풀타임 학생으로서 졸업을 한 학생이 삼십오 명입니다. 그 중에서 취업한 학생이 삼십사 명으로서 한 명을 제외하고는 전체 취업이 됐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이 취업 분야의 내용들을 보면은 제가 내, 어, 각각 성함은 지웠지만 그 학생들의 출신 학과와 그 다음에 취업 기업들의 부서들에 대해서 표기를 했습니다. 전체 삼십사 명 중에 보면은 스물, 어, 그러니까 사분의 일에 해당하는 이십, 어, 이십사 퍼센트 정도, 여덟 명 정도는 녹십자, 대웅, 한독 등 국내 제약기업에 취업을 했고, 어, 사-, 열한 명은 셀트리온, 삼성바이오, 메디톡스 등 국내 바이오 기업에, 여덟 명은 엠에스디, 노바티스, 오노 등, 어, 어, 저, 어, 외국계 제약기업, 그 다음에 일곱 명은 아이큐비아 뭐 등등의 씨알오 기업에 취업을 했습니다. 다 여기 나와 있는 기업들이 어, 정말 국내에서 모든, 어, 제약 분야에서 취업을 하고 싶어하는 그런 기업이고요. 여기 보시면은 다 약대를 졸업해서 입학한 것은 아니고 생명과학부터 제약공학과 등등 여러 다양한 학과들, 심지어는 인문사회 계열의 학과들을 졸업을 해서, 어, 제약기업의 알에이부터 해서 개발, 임상, 사업개발 등등의 분야로 당당하게 취업을 정규직으로 하고 있습니다. 어, 성균관대 제약산업학과는, 어, 저희가 생각하는 인재상은 제약 바이오 강국을 선도하는 산업인재 양성을 목표로 해서, 어, 제약산업의 전주기적인 지식을 바탕으로 문제 해결 능력을 가진, 어, 사람을 양성하는 걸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즉, 그를 통해서 글로벌 시장을 해결해 나가는 기업가적 인재, 즉 스스로 업을 일궈내고 스스로, 어, 일을 해나가는 그런 인재를 창출하는 것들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점되는 분야들은 기업가적 인재, 그다음에 데이터를 활용할 수 있는 문제 해결 능력, 그다음에 글로벌로 나갈 수 있는 글로벌 역량 인재 교육, 그다음에 실무 역량 중심의 인재 교육을, 어, 사 대 목표로 맞추고 있습니다. 특히, 어, 제약산업학과는 그동안 제약경영, 규제과학, 약물, 어, 경제학 이 세 가지로 운영됐던 것들을 이천이십일 년, 이십삼 년에는 어, 네 가지 분야로 확대 개편을 했습니다. 그래서 가장 중점되는 분야가 바이오 벤처 경영이라고 해서 바이오 분야의 스타트업들과 새롭게 비즈니스를 어떻게 만들고 사업을 성장시킬 것인가 하는 바이오 벤처 경영들 신설이 되었고, 또 데이터 중심으로 제약 인허가와 의약품 안전관리를 어, 해결해 나가는 의약 데이터 사이언스, 그리고 의약품 규제과학, 의약품 마켓 액세스, 이렇게 네 가지를 중점적으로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이 네 가지 분야에 대해서 어, 전공 트랙에 대한 내용을 간단히 말씀드리면요. 첫 번째 바이오 벤처 경영 전공 트랙은 어, 들어오시게 되면은 바이오 의학 기술에 대한 기초 이론들과 제약산업 정책, 바이오 벤처 경영론, 어, 바이오 특허 전략, 전략 마케팅, 기술가치 평가, 전략 경영 등을 거쳐서 마지막으로 바이오 벤처 경영 프로젝트들을 운영을 해서 어, 실제로는 이 전체적인 전공 트랙을 통해서 바이오 기술 경영 사업화 지식을 겸비한 제약 바이오 사업 개발 전문가를 양성하는 걸 목표로 해서 여기를 통한 인력들은 제약 바이오 기업의 사업 개발 부서라든지 제약 바이오 벤처 기업의 설립 내지 취업, 연구개발 경력자의 직무 변경 및 확대, 이런 식으로 어, 역량들을 가지게 될 겁니다. 의학 데이터 사이언스 전공 트랙은 여러 통계적인 자료 분석 방법론, 그다음에 real world data, 그다음 빅데이터 자료 분석, 시판 후 안정성 관리, 의학 데이터 마이닝, 어, 심지어는 이제 의학 데이터 인공지능 활용론 등을 학습을 해서 real world data를 활용해서 제약기업이 이제 가지고 있는 여러 문제 해결 역량을 가진 전문가를 양성하는 것을 교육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제약기업의 약물 감시, 최근에 굉장히 어, 많은 인력 수요를 가, 어, 인력 수요를 보이고 있는 약물 감시나 메디컬 부서에 취업을 한다든지 인공지능 신약 바이오벤처나 또는 임상 개발하는 경력자들의 직무 변경 및 확대 분야에 기여할 수 있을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의약품 규제과학 전공입니다. 그래서 약사 관계법규, 인허가론, 어, 바이오의약품 특론, 제조관리학, 임상시험, 어, 국제인허가, 그다음 규제과학 특론 등을 통해서 바이오 분야 및 글로벌 시대에 필요한 규제 지식과 실무 능력을 갖춘 인허가 전문가 양성을 목표로 해서 제약기업의 알에이 부서, 인허가 부서나 해외 사업 부서들, 그다음 바이오벤처 기업에 참여를 하거나 또는 생산 품질 경력자들이 직무를 변경하거나 확대하는데 기여할 수 있는 코-, 어, 트랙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마켓 액세스인데요. 마켓 액세스라는 거는 어, 의료 시장에 이제 진입을 해서 의약품 가격이라든지 환자한테 공급할 수 있는 것들을 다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의약품과 보건의료 체계, 임상연구 설계, 보험약가 정책, 체계적 문헌 고찰, 경제성 평가 등등을 통해서 통합 마켓 액세스 역량을 갖춘 전문가를 양성하는 걸 목표로 해서 어, 이를 통해서 제약기업의 마켓 액세스 부서라든지 약가 부서, 마케팅이나 메디컬 부서 어, 등등에 배출할 수 있는 능력을 어, 양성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 이외에도 공통교과목으로서 약물작용 기초이론, 어, 기본제조 약학, 제약 바이오산업 경영론, 어, 제약산업 융합 세미나 등등의 공통 교과목들을 운영을 해서 어, 여러분들이 어떤 전공 백그라운드를 가지더라도 어, 이 코스들을 다 어, 충실하게 이수할 수 있도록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어, 모든 교과목들이 어, 이론 중심이 아니라 문제 해결형 실무 실습 교육을 강화하는 것을 중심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한 십여 년간 축적된 사례 실습 교육을 체계화해서 사례 및 실습 교육 중심의 어떤 교재를 개발하고 강의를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예를 들면은 제약기술 가치 평가도 이론만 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어, 의약품들의 성공 확률들을 어떻게 측정할 것인가, 그 다음에 여러 로열티 구조를 어떻게 만들 것인가, 이런 부분들을 실습을 하고요. 제약산업 정책론의 경우에도 알앤디 정책, 약가 정책, generic 정책에 대해서 학기 말에 모의 토론회 정책, 모의 정책 토론회를 통해서 여러 입장들을 스스로 이제 알아나가고 디베이트하는 것들을 실습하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경제성 평가에도 경제성 평가 모델링 방법론에서 실제로 결정 수용 분석이나 마르코프 모델 같은 모델링들을 직접 수행하고, 빅데이터 자료 분석론 같은 경우에도 여러 어, 리얼 월드 데이터 이해와 통계 프로그래밍을 하는데, 특히 저희가 어, 무료로 사용할 수 있고 널리 지금 최근 사용하고 있는 어, R 프로그래밍 같은 것들을 바탕으로 해서 어, 제약기업에 입사하더라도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R을 이용을 해서 문제 해결 능력을 갖추는 것을 중점적으로 실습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제약산업학과의 주요 교수진으로서는 어, 제약기술 경영, 바이오벤처 경영을 담당하고 있는 경영 분야에 어, 제가 있고요. 약물역학과 데이터 사이언스를 담당하고 계시는 신주영 교수님, 약사관계법규와 어, 규제과학을 담당하고 계시는 이재영 교수님, 아, 그다음에 경제성 평가와 의약품 정책을 담당하시는 이의경 교수님, 규제과학의 손효영 교수님, 약가정책의 박미애 교수님 등 어, 이 분야에 있어서 최고의 교수님들을 모시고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국내외 사십 개 기관과 산학협력 협약들을 보이는, 어, 지금 슬라이드와 같이 협약을 해서 이걸 바탕으로, 어, 재학생들의 인턴십 실습이라든지 산학협력 프로젝트 등 실무 교육들을 굉장히 강화하고 있는 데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글로벌 교육 네트워크들을 구축을 해서 우리가 글로벌 시대에 필요한 여러 어, 교육 내용과, 어, 여러분들의 글로벌 역량들을 올리는 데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뭐 미국의 여러 대학들과 중국, 스위스 이렇게 하고 있는데요. 가장 대표적인, 어, 프로그램이 저희가 글로벌 인턴십들을 지난, 어, 거의 오 년 이상을 운영을 해왔는데요. 어, 단순 견학이 아닌 실질적인 글로벌 실무 인턴십 기회들을 제공하는 것이 성균관대 제약산업학과의 우수한 부분입니다. 저희가 이천십칠 년부터 노바티스 온콜로지 본사, 스위스 바젤에 있는 본사와 인턴십 협약 관계를 해서 지금까지 매년 여름에 제약산업학과 석사 한 명을 선발을 해서 뉴, 어, 스위스 바젤과 뭐 호-, 홍콩 뭐 이런 등등에서, 어, 근무를 한 달 동안 하는 식으로 진행을 했습니다. 이런 인턴십 경험 졸업생의 글로벌 업무 역량들은 굉장히 많이 성장을 했고, 여기 다녀온 학생들은 대부분 글로벌 기업들에 취업을 하는 등 우수한 성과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쉽게도 지금 이천이십 년과 이십일 년 이 두 해 동안은 코로나십구로 지금 중단된 상태이긴 합니다. 그래서 코로나 상황 개선에 따라서 해외 인턴십들을 다시 재개할 수 있도록 진행을 하려고 하고 있고요. 또한 해외 대학 인턴십으로서 미국, 어, University of Southern California와 여름 인턴십 협약 관계를 맺고 있습니다. 매년 여름에 세 명에서 여-, 여섯 명 정도 선발을 해서 미국 에프디에이 인허가 제도나 프로젝트 실습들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험자들이 뭐 취업에도 굉장히 우수하게 연결되는 것들을 우리가 볼 수가 있었고요. 이천이십일 년은 온라인으로 이제 운영을 했고, 어, 상황이 좋아진다면 저희가 여름에, 어, 세 명에서 여섯 명 정도를 선발해서, 어, 지원을 할 예정입니다. 학생 지원에 관련돼서는, 어, 전일제 학생의 경우에, 어, 등록금을 전액 지원하는 등록금 지원 제도가 있고요. 어, 그리고, 어, 학교에 입학하게 되면 대부분 교수님들의 정부나 산업하고의 연구과제에 참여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연구과제에 참여할 경우에, 어, 소정의 인건비라든지 참여율에 따른, 어, 어, 보상을 받게 되고요. 그 이외에도 학생들이 외부의 여러 교육이라든지 세미나, 뭐 여러 가지 교육 자료들 구입 등 경비에 대해서는 저희가 아낌없이 지원을 해주고 있고요. 국내 학회 참석들을 지원한다든지, 그다음에 성균관대에 있는 기숙사에도 대학원생 학생들도 기숙사에 들어갈 수 있는 기회들을 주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천이십이 년도, 그러니까 지금 이천이십일 년이지만 내년도 봄에 입학하는 대학원 입시 전형 일정이 구월 삼십일부터 시월 십이일까지 원서 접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면접 전형은 어, 시월 이십삼일이 아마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약간의 변동이 있을 수가 있지만 이 정도 스케줄로 갈 거고요. 합격자 발표는 십일월 사일 나와서 우리가, 어, 이제 새 학기 시작은 이천이십이 년도 이월 말부터, 어, 여러분들이 입학을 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제약산업학과 입시 면접은, 어, 구월 말에 공고되는, 어, 어, 입학 전형들을 보시면 여기에, 어, 제약산업학과가 있습니다. 제약산업학과는 석사로만 모집을 하고 면접 전형 방법은, 어, 전형 방법은, 어, 면접 전형으로 진행합니다. 서류를 제출하고 그 서류를 바탕을 둔 면접 전형으로서 여러분들의, 어, 전반적인 학업 능력과 그리고, 어, 여러 뭐 외국어 능력들, 어, 그 다음에 공부를 하고자 하는 동기와 의지들에 대해서 면접을 통해서 심사하고, 어, 어, 그 여러분들을 평가할 예정입니다. 어, 학과에 대한 궁금한 부분이나 입학에 관련된 정보들은 홈페이지에 보시면, 어, 여러 내용들이 소개되어 있고, 어, 이런 궁금증들을 해결할 수 있는 문의처나 또는 소개 영상들이 다, 어, 연결되어 있습니다. 어, 관심 있는 분들 찾아보시고, 어, 성균관대 제약산업학과에 오셔서 여러분들이 꿈꾸는 제약산업에 합류할 수 있는, 어, 그런 기회가 오기를, 어, 여러분, 어, 저, 다 함께, 어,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어, 이상으로 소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